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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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십니까. 푸우입니다. 네, 제가 이런 영상으로 다시 뵙게 되는데요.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요, 어, 일단은 사, 마인, 푸우의 마인크 삼에 대한 일단 사과를 드리려고 왔습니다. 네, 십육 분 정도인가 십칠 분인가 그때부터 사십 몇 분까지 마이크 음성이 안 났었어요. 저도 며칠 전에 한 그때 찍을 때는 다 영상 된 줄 알았, 아니 녹화된 줄 알았죠. 근데 지금 와서 보니까 아니더라고요. 그래갖고 일단 그거에 대한 먼저 사과를 드리고, 제가 야생을 할, 아 그리고 제가 영상을 못 올린 이유는, 이때 지금까지 못 올린 이유는 월요일, 화요일 형아, 울형 휴시, 휴일이었죠. 그 다음에 수요일은 칠 교시, 목요일은 솔직히 올리려 했어요. 근데 선생님 호출로 인해서 집에 늦게 도착했고요. 그래서 금요일날 찍어놨는데 그게 지금, 어, 내일 아침에 원래 지금 올릴 수 있는데 형아 때문에, 형 때문에 못 올리고 내일 아침에 올릴 예정이고요. 네, 입니다. 그리고 야생을 잠시 접고 스카이블럭을 찍을까도 지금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. 네, 지금까지 푸우였고요. 그리고 한 제가 곧 시험 기간이라서 시험 기간에는 주말도, 주말에도 영상을 많이 못 올릴 겁니다. 네, 그 점 유의해 주시고, 뭐 못 올린다고 뭐 접는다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, 한 시험이 한 사월 이십, 잠시만요. 시험이, 아, 사월 이십일부터 십구일부터거든요. 그래갖고 한 아직까지는 영상을 찍겠지만 한 삼월 이십사일, 이십삼일 그쯤부터는 영상을 못 찍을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시험이 한 달 남기 때문이죠. 아니 뭐야 이거. 그러므로 음, 그때는 음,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, 그때는 그냥 참아주시고, 어, 참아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야생을 찍고 있잖아요. 그 야생을 찍는데 중간중간에 스카이블럭을 한번 찍어볼까 지금 예상 중입니다. 네, 이 애플님이 포필러 서바이벌을 찍는 거에, 찍는 거를 보군요. 영감, 네, 거기서 일단 생각이 떠올라서 스카이블럭을 찍을 건데, 음, 잘 될지 모르겠어요. 제가 아직 초심, 초심자긴 초심자지만 제 장기 특기가 스카이블럭, 포필러 서바이벌 그런 분야이기 때문에 그런 분야에서는 한번 정말 진지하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푸우였고요. 네, 지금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은 감사하고요. 네, 또 다시 한번 영상 세 번째 영상, 아니, 푸우의 마인크 삼 회에 대해선 다시 사과를 드리겠습니다. 다시 고개 숙여 사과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지금까지 푸우였고요. 이 짤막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한 가지, 진짜 마지막 한 가지 더. 제가 곧 생일이거든요. 그 생일 때 큰 누나한테 반디캠을 사달라 했는데요. 그게 먹혔어요. 사주신대요. 그 한 오늘이나 오늘 즉 삼월 구일이나 삼월 십일 그쯤에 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는데 어쨌든 아, 너무 기쁘고요. 네, 어쨌든 지금까지 푸우였고요. 그러면 안녕히 계시길 바라, 안녕히 계십시오. 안녕히 계시길, 아니다. 그냥 안녕히 주무시길 바랍니다. 좋은 꿈 꾸세요.